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렉티오 디비나 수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저희들이 묵상하는 말씀은 하박국서 2장 말씀인데요. 하박국서는 이제 하나님과 또 선지자 하박국의 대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박국서는 우리가 잘 알듯이 북왕국이 멸망한 이후이고요. 남쪽 유다가 마지막 역사의 시간들을 가지는 그 시기 정도인데요. 그때 많은 선지자들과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뢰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질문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멸망할 수 있는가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생각하고 늘 자기들은 멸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갈대아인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하셨고요. 아시리아라는 나라를 통해서 멸망당하게 되었죠. 그런 상황에서 하박국 선지자도 하나님께 어떻게 하나님은 공평하시고 살아계신 분인데 하나님의 사람들이 고난을 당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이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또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았다 할지라도 어떻게 갈대아인들, 아수르 사람들은 이스라엘보다 훨씬 더 악하고 하나님 앞에서 악한 행동을 많이 하는 그런 민족인데 더 악한 민족을 통해서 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시는가 하는 질문이 하박국 선지자의 질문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어떤 질문들을 가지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하나님은 나를 고난 가운데 또 들어가게 하시는가, 이런 질문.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범죄 때문에 나보다 훨씬 더 악한 사람은 잘 되는 것 같은데 나는 더 어려움을 당하는가, 이런 질문들이 혹시 없으십니까? 예, 오늘 하박국의 그 질문에 대해서 2장에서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2장에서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그런 본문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씀이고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영광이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온 땅에 충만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 문구입니다. 마지막으로는 20절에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라. 이런 문구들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그런 문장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박국의 질문에 대답하시면서 나온 이야기들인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하박국에게 지금 일시적으로는 노략자들이 이긴 것처럼 보일 거지만 노략자들이 다시 또 다른 노략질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정복한 사람이 이긴 것 같은데 정복한 사람들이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또 한 가지는 건축자가 뭔가를 세우지만 그들은 악한 힘을 가지고 뭔가를 세우는 것 같지만 그들의 세운 것들은 모든 것이 헛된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다른 사람들에게 수치를 준 사람이 결국은 똑같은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악인들의 성공은 성공 같지만 결국 그들도 똑같이 다른 사람들을 멸망시킨 것처럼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고요. 그래서 3절 말씀을 보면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약간 우리의 생각보다는 좀 늦을 수 있지만 반드시 자기의 공의를 가지고 심판하실 것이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약속하신 모든 것들을 이룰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예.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는 끝까지 하나님의 정한 때를 기다리면서 믿으면서 기다릴 줄 아는 사람. 그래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최초로 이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안 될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하나님을 소망하는 자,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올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면서 기다리는 사람을 오늘 본문은 의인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조금 전에 14절 말씀에 이야기한 것처럼 대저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온 세상 더 강한 자를 무너뜨리시고 심판하시면서 약한 자들을 회복시키시고 이런 하나님의 역사들을 통해서 온 세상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그런 역사들을 내가 만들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불합리한 일들을 통해 하나님은 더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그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드러나는 것을 소망하면서 끝까지 기다리고 인내하며 또 하나님을 확실히 신뢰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마지막으로요, 오늘 본문 말씀 20절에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의인은 하나님의 임재와 또 하나님의 그 우리와 만나시는 그 장소 가운데서 묵묵히 잠잠히 그분을 신뢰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예배하며 기도하며 간구하며 그 가운데서 소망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이번 주도 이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 묵상, 우리가 굉장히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이해하기 힘든 그런 내용들이 있지만 이 말씀 묵상하심으로 더욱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시고 하나님의 때를 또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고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